Night 그대 나의 우주 내 맘 조각조각 하나하나.
뭐 두고 갔어? 예은아!
오랜만이야, 오빠.
난 별 얘기가 없어서 이번 학기도 휴학하는 줄 알았어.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좀 늦었어.
피곤할 텐데 집으로 가지 왜 학교까지 들렀어?
뭐 복학 신청도 하고 겸사겸사.
아, 잘됐다. 아, 지금 공모전 준비 중이거든. 아직 초기 단계니까 같이 하면 되겠다. 야, 잘 되려나 봐. 마침 신입부원도 들어오고 너도 들어오고.
신입 부원? 누가 들어왔어?
응, 그린이라고 우리 과 십구 학번 후배야. 성실하고 얼마나 열심인지 진짜 기특하다니까. 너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
오빠, 나 동아리 옮기려고.
뭐?
동아리 옮긴다고. 작년부터 얘기 돼 있었던 거야. 미리 말 못해서 미안.
아, 어디로?
에이디 팩토리.
에이디 팩토리? 좋지. 부원도 많고 광고회사랑 연계도 되어 있고.
응. 동아리 부회장 제안 받았어. 아무래도 임원이면 취업에 더 도움되기도 하고 나한텐 이래저래 좋은 기회야.
그렇겠네. 잘 됐다. 축하해.
그래서 말인데 이참에 오빠도 여기 정리하고 우리 동아리 넘어오면 안 될까? 오빠도 졸업 전에 제대로 공모전 준비해야지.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러려면 아무래도 여기보다 낫지 않겠어?
우리 동아리라. 생각해줘서 고마워, 예은아.
옮기는 거야?
원양어선은
아, 아, 커피를 흘려가지고.
괜찮은 거야?
괜찮아요.
가자, 빨리 찬물로.
아, 진짜 괜찮아요. 날이 추워가지고 커피가 빨리 식었나 봐요. 너무 놀래가지고. 그만.
정말 괜찮은 거야? 아, 미안해. 내가 괜히 커피 마시자고 해서.
오빠, 소개 안 시켜줄 거야?
아, 그, 그리나 인사해. 이쪽은 서예은.
안녕하세요. 장그린입니다.
반가워요. 서예은이에요. 오빠, 배고프다.
아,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 그럼 오늘은 그만 정리하고 저녁 먹으러 갈까?
그린 씨, 제가 오랜만에 오빠를 만나서 할 얘기가 좀 많은데 먼저 가도 괜찮을까요?
아니, 같이 먹으러 가자.
아이, 오빠는 괜찮겠지. 그린 씨랑 나는 처음 보는 사이인데 편하겠어?
어, 저는 괜찮아요. 두 분이서 드시고 오세요.
저녁은? 배 안 고파?
아, 그린 씨가 애야? 별 걱정을 다 하네. 그린 씨, 다음에 또 봐요.
그래, 그린아, 그럼 내일 보자.
어! 깜짝이야. 놀랬잖아요, 언니.
쟤 그때 걔 맞지? 삼 년 전에.
삼 년 전? 아는 분이세요?
알다 마다. 내가 죽어서도 살아서도 저런 쌍년을 본 적이 없어. 정확히 삼 년 전에 도원이가 교환학생을 신청했는데 그게 됐어. 다들 축하하고 난리도 아니었거든. 근데 저 여시가 같이 신청을 했던 거야. 학점으로 보나 평판으로 보나 당연한 결과였는데 말이야. 지가 교환학생이 안 된 걸 도원이 붙들고 아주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지. 그랬더니 이 바보가 결국 군입대를 핑계로 교환학생을 미룬 거야. 아니 그러면 그 자리에 결국 누가 갔겠어? 저 쌍년.
도헌 선배가 그랬다는 게 상상이 안 돼요.
호구도 그런 호구가 없었지.
야, 넌 남 얘기하듯이 말한다? 좋냐? 좋아? 아니지. 이제는 상황이 다르지?
제가요?
그럼 여기에 너 말고 또 누가 있니?
뭘 어쩌려고.
뭐라도 해봐야지. 도원이가 그 여시 따라서 홀랑 넘어가면 원양어선은 폐부야. 없어진다고.
폐부요?
그럴 가능성이 크지. 지금도 도원이가 억지로 버티고 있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건데요?
뭐 어떻게 되긴 동아리 없어지고 새로운 동아리 들어오는 거지 뭐.
없어지면 언니랑...
너 혹시 지박령이라고 들어봤니?
네, 특정 장소에서만 머무는 영혼.
잘 안 해. 그럼 그 특정 장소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 얽매일 장소가 사라진다는 건 더 이상 지박령의 존재가 필요하지 않다는 뜻이지.
존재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게...
사라지는 거지.
무슨 소리야? 우리 사라져.
야, 너 거들 거 아니면 좀 닥치고 좀 있어, 진짜.
혹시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생각도 없이 지른 거야?
아씨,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그 머리로 생각을 한다고 뭐가 나오겠니?
죽일까?
누굴?
여시를.
제정신이야? 괜찮아? 빈...
야, 꺼져, 꺼져! 아우, 진짜 도움이 안 되네, 진짜. 야, 너는 그냥 꺼져, 저기 저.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도헌이가 여시 따라 동아리 옮길까봐 걱정하는 거잖아.
야, 누가 그걸 몰라? 내?
도헌이가 여시를 따라갈 거라 생각하는 이유는 여시가 예쁘니까? 그럼 그린이가 여시보다 예뻐지거나
그 이상의 매력을 갖게 된다면?
여시에 대한 위험 요소가 사라지는 거지. 위기를
기회로.
청순가련형의 여인은 늘 남자의 마음을 설레게 하지. 우유 같은 피부에 살짝 보이는 홍조. 하늘하늘한 원피스에 시집 한 권만 품으면 완벽해. 거기서 이렇게 살짝 돌아보는 느낌으로.
이렇게요? 어, 상당히 불편한데요.
원래 아름다움엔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필수야. 어, 어, 딱 좋아. 딱, 딱 좋아. 거기서 시 한 구절만 읽으면 돼. 넌 가끔가다 내 생각을 하지. 난 가끔가다 딴 생각을 해. <laughs> 미쳤다 진짜. 그래, 하나만 더. 손끝으로 원을 그려봐. 네가 그릴 수 있는 한 크게. 그걸 뺀 만큼 널 사랑해.
손끝으로 원을 그려봐. 네가 그릴 수 있는 한... 아니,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아니, 이 자세로 어떻게 말을 해요?
괜찮잖아.
맞아, 맞아, 그치. 그런 거 같아. 그린아, 뭐해?
예은이도 이번 모바 공모전 준비하고 있어. 에이디 팩토리라고 들어봤지?
아, 에이디 팩토리.
근데 그린 씨는 광고 동아리가 처음인가 봐요?
아, 네. 어떻게 아셨어요?
보통 광고 동아리 하면 우리 쪽으로 많이 오거든요. 뭐 우리 말고도 광고 동아리야 많은데 굳이 원양어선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아, 그게...
원양어선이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오래된 광고 동아리긴 해요. 뭐 옛날에는 상도 많이 받고 규모도 꽤 컸는데 지금은 뭐.
지금은 뭐가?
왜? 그냥 얘기 좀 한 건데. 그린 씨, 오빠가 원양어선 애착이 이렇게 커요. 무슨 말을 못해.
저 쌍년이!
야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예은아, 그린이가 오해할 만한 얘기는 하지 말자.
무슨 오해? 오빠는 내가 뭔 얘기했다 그래.
아니, 방금 네 말이 좀...
아니요. 어, 그게 그 제가 사람 많은 곳에서는 적응을 잘 못하기도 하고요.
그린아, 네가 뭐가 어떻다 그래.
아, 내가 말 실수했네. 그린 씨, 미안해요. 다른 뜻 있었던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좀 춥지 않아? 여기는 예나 지금이나 좀 스산해. 그린 씨, 시 좋아해요?
아, 네, 조금.
원태연 시인이네? 나도 이분 시집 좋아하는데.
오케이! 입질 왔어.
원태연? 원태연이 누구야?
유명한 시인이야. 감성이 좋거든. 그린이가 시를 좋아하는 줄은 몰랐는데.
자, 장그린, 지금부터 내가 말해주는 대로만 하면 돼. 아까 얘기한 시 기억나지? 그대로 읊어.
선배는 가끔 가다가 제 생각을 하죠? 저는...
난 가끔 가다가 다른 생각을 해. 손끝으로 원을 그려봐. 네가 그릴 수 있는 한 크게.
그걸 뺀 만큼 널 사랑해.
아는구나?
뭐 하는 거야, 둘이?
시? 유명한 시야. 나 이 시 정말 좋아하거든.
너도 좋아한다 그래.
저도 좋아해요.
좋아, 나 꼈어. 굳히기 들어갑니다. 난 슬플 때 힙합을 쳐. 아무도 내가 슬프다는 걸 눈치챌 수 없도록. 지금이야!
전 슬플 때 힙합을 쳐요. 아무도 내가 슬프다는 걸 눈치챌 수 없도록.
망했어.
오빠, 뭐야?
어?
저런 시도 있어?
아니, 저런 시는 없는 것 같은데. 그린이가 왜 저러지?
망했어요. 이제 도헌 선배 얼굴을 어떻게 봐요?
괜찮아. 아, 그 정도로 웃기진 않았어, 진짜.
정말요?
아니, 조금 웃겼어. 진짜? 안 돼, 휴학하면 안 되지. 너가 춤을 얼마나 잘 추는데. 댄스 동아리로 옮길까?
아, 진짜 괜찮았는데.
왜?
뭐가 문제였지?
진짜로 휘어잡아보자. 괜찮다니까?
아, 너무 멋있, 너무 맛있었어.
그린아, 방금 췄던 요 춤 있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추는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슬퍼 보이는데 힙합이 필요하지 않아?
아니, 그게 아니죠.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죠.
그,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죠.
아, 요, 요렇게 요렇게?
네.
아, 디테일이 있구나. 어떻게 하는 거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나?
나한테 왜 그래요? 이거를
아, 이렇게 한번 꽈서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슬픔이 느껴지게 이렇게 기운을 느껴요.
아, 슬픔을
슬픈 기운! 슬프다. 나는 슬프다.
어, 한번 느껴볼게.
빨리 느껴야죠. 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모아서 기운을 이렇게 손을 이렇게 기운을 <laughs> 기운을 받자.
기운, 기운을 모아서 슬픔을 느껴서 <laughs> 슬픔을 느껴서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슬픔
아이고, 아이고. 아, 눈은 올리지 말고. 알았어. 그린아, 내가 어저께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는데 한번 들어봐. 기념일인지 남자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여자한테 꽃을 선물하는 거야. 여자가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자 남자는 기다렸다는 듯이 주머니에서 반지를 꺼내서 짜잔! 뭐 바라는 거 있어? 바라는 게 뭐야? 당연히 있지. 안심 주차 서비스 모바! 어때? 이건 좀 괜찮지 않아?
선배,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집중할게요.
응. 아니 왜? 괜찮지 않아? 이 사랑의 기준이 바뀌는 거지.
주차 번호판을 꽃이랑 반지보다 좋아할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아, 그런가? 아, 그렇지. 나 이거 어저께 떠올라가지고 되게 뿌듯했는데.
그런 생각이 계속 드시는 것 보니까 여유가 좀 있으신가 봐요.
응?
음, 이것들도 마저 부탁할게요.
에이, 이건 아니지.
뭐가 아니에요. 여유 있는 사람이 좀 더 하는 거죠.
어허! 나 동아리 회장이야. 여유가 어딨어, 여유가.
네네. 꼴랑 둘뿐인 동아리 운영하시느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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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시겠어요?
그럼 이 동아리 운영이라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
응. 저 선배.
응?
혹시 동아리 옮기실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저번에 예은 선배랑 얘기하는 거 들었거든요. 아, 그 일부러 엿들은 건 아니고요.
아, 들었구나. 그래서 고민이야. 나도 내년에 졸업인데 공모전 준비도 잘하고 싶고 입상 경력도 쌓고 싶은데. 그래서 말인데 이 자료 정리는 우리 그린이가 해줘야겠다.
<laughs> 그건 아니다.
그건 왜 아닌데?
이건 선배가 해야죠.
아니, 이건 그린이가 해야지.
회장님이 이러면 안 되지. 우리 회 멋있는 회장님인데 이 정도는 껌이잖아요.
아니, 회장님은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이것도 못해요? 진짜 이런 것도
이
도원이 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할게.
겨우 그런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이게 다 나의 빅픽처 때문이라고 할 수 있지.
그거밖에 안 될 사람이에요? 아니죠?
그린아 좀.
부탁할게요.
야, 분위기 나쁘지
응.
아, 바쁘다.
않은데 괜히 나불대다가 깨면 너 진짜 뒤진다.
언제까지 모른 척 할 거야? 이제 그만 화 풀 때도 됐잖아, 그린아. 응? 장그린?
으이. 그만 화 풀어. 아, 제가 사회성이 좀 떨어져서 그래. 아니, 얼마나 멍청했으면 만화책을 사실이라고 믿었겠냐고. 응? 아, 제 딴에는 엄청 노력한 거야, 진짜.
한 번만 더 이상한 거 알려주기만 해봐요. 다신 안 볼 거예요.
당연하지. 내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된
야! 뭐? 말해봐.
아이디어가 있다. 왜?
야, 말해봐.
좋은 아이디어야. 너한테 말 안 할 거야.
저, 나한테 말해봐. 나한테 검사 받으라고.
오빠, 제가 부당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원도 부족하고 활동 실적도 없는데 이 정도면 연합회에서 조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폐부를 시키든 쫓아내든.
뭐?
뭐?
제명?
제명? 인연이 아주 막 나가자는 거지?
원양어선이라고 뭐가 달라요? 제가 부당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큰일이네.
그것 애들 다 내보냈더니 생각지도 못한 애가 나타났네?
어떡하긴. 이제 전면전이지.
저 사람한테 그렇게 당해놓고 또 그래요? 경쟁팀한테 제안서를 보여주면 어떡해요?
예은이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데? 실망이다, 그린아.
곧 없어질 동아리에 뭐 얻어먹을 게 있다고.
없어질지 말지는 두고 봐야죠.